예레미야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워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가장 암울한 시대에 가장 암울한 메시지를 던져야 되는 그런 사명을 가진 선지자가 예레미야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그러면 언뜻 눈물의 선지자 이렇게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그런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또 정서적으로 참 풍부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마다 특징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의지가 강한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정서가 풍부한, 우리가 볼 때 노래하는 사람들 중에 막 감성이 너무 뛰어나서 그 사람이 노래를 부르고 있으면 이렇게 애절하게 느끼기도 하고 어떨 때는 막 감동이 되기도 하는 그런 음악을 하는 사람들, 정서가 풍부하잖아요. 예레미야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 암울한 시대에 암울한 메시지를 전하는 정서가 풍부한 사람, 사실은 최악의 조합입니다. 이럴 때는 의지라도 강해야 되고, 이럴 때는 돌격 앞으로라도 해야 살아남는 그러한 사람이어야 되는데, 왜 하나님은 하필 그 어려운 시대에 그 어려운 메시지를 전하는데 이렇게 민감한 선지자를 뽑아서 사용하셨을까?
참 하나님 아이러니하신 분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안 맞는 것 같은 사람을 데려다가 쓰시기 때문이죠. 어울리지 않는 사람을 데려다가 쓰시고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 오늘 본문에 보면은 거기에 시대가 쭉 나와 있습니다. 이 절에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 주전 육백이십칠 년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때 처음 임했고요. 그리고 언제까지 했느냐? 삼 절에 보면 시드기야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했다. 예루살렘이 멸망해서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 다 포로로 잡혀가던 때 오백팔십육 년 칠 년 주전. 몇 년을 사역했습니까? 사십 년 사역했습니다. 사십 년을, 그것도 불행한 메시지입니다. 이때가 왜 사람들이 그걸 싫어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예를 들면 여러분이 좀 이해를 좀 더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조선 말기에 암울했죠. 백성들도 암울했고 정치 지도자들, 관료들, 모든 사람들 다 사실은 나쁜 습관, 나쁜 행동에 빠져 있었습니다. 왕은 무능했죠. 정치 지도자들도 자기 앞가름하고 자기 이익 따지기에 바빴고, 관료들은 자기 돈 챙기기에 바빴습니다. 백성들은요, 술과 노름과 담배와 주색 잡기에 바빴습니다. 그 당시에 선지자들이 와서 우리나라의 실상을 기록한 내용들을 보면, 와, 그때 그랬구나. 천팔백 년도 말에 처음 선지자들이 와서 우리나라의 그 일반 사람들, 전라도, 경상도, 평안도, 뭐 어디든지 똑같이 그들의 기록에 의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다 미신과 술과, 남자들은 일거리가 없으니까 일도 안 하고, 주로 여자들은 뼈 빠지게 일하고, 가장 불행한 사람들이 여자들이라고, 선지자들의 눈에 볼 때는, 그 선교사들의 눈에 볼 때는 제일 불행한 게 여자들이라고 그렇게 묘사할 정도로 불행하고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의 선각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일본에 굴복하라. 그러면 어떤 사건이 벌어지겠습니까? 돌 맞죠? 매국노라고 손가락질 당하고 그 사람 쫓겨날 것입니다.
그 상황을 그대로 한번 가져와서 이 시대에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암울합니다. 메시지도 암울합니다. 뭐라고 메시지를 전해야 되느냐? 여러분이 이제 예레미야를 보면 아시겠지만 공통적으로 예레미야가 주장하고 있는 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가 계속해서 메시지를 전해야 했습니다. 바벨론에 굴복하라. 쉽게 얘기하면 그 메시지입니다. 아니, 선지자가, 하나님의 선지자가 우리에게 와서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예루살렘은 안전해. 괜찮아. 하나님께서 여기 성전에 계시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문제가 없어. 그러니 이 성전에서 너희들이 어떤 일을 해도 하나님께서 너를 그래도 사랑하시고 또 용서해 주시고 끝까지 보여주실 거야. 아, 그런 메시지를 전해줘야 사람들이 소망을 갖고 생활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하나님 사랑이시잖아요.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보호해 주실 거잖아요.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들이 예레미야가 한 명 있으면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가 열 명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주류가 어떤 메시지를 전했냐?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 널 보호하셔. 아무 문제 없어. 너, 너 해, 그렇게 해도 하나님은 널 용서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굉장히 넓으신 분이거든. 마음이 넓으신 분이니까 너 풍성히 용서해 줄 수 있고 어떤 일을 해도 하나님께서 널 자식으로 인정하실 거야. 괜찮아, 괜찮아. 이게 열 명이면 너 안 괜찮아. 너 병들었어. 너 문제가 심각해. 그리고 너 바벨론에 굴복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그러셨어. 왜냐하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굴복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친히 말씀하셨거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심판을 정하셨으면 이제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요시야 왕이 마지막 의로운 왕이며 유다 왕 중에 제가 볼 때는 다윗보다 위대한 왕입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 왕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왕이 된 다음 그가 청소년의 시기가 되자 자기 홀로 다스릴 수 있을 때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우상 다 없애라. 다 철폐하고 하나님의 성전 보수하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고 자기 아버지 므낫세가 그렇게 무너뜨렸던 성전의 모든 것들 다 회복하고 그렇게 세웠던 우상들 다 없애고 저 자기들이 갈 수 있는 베델까지 가서 여로보암이 세웠던 그 단까지 다 없애고, 단이 저 북쪽에 있는 단이라고 하는 곳까지 가서 다 없애고, 다 그 일을 행한 정말 경건한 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습니다. 서른아홉에 전장에서 전사시키고 그를 데려가셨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내가 기회 주지 않겠다. 예루살렘은 소망이 없다. 그러니 예레미야야, 너는 전해라. 예루살렘 바벨론에 항복하지 아니하면 결국 다 없어질 것이다. 그나마 내가 마지막 주는 찬스는 항복하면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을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소망의 찬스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 마지막 소망의 찬스를 모멸감으로 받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그들의 잘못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스페어시키는, 그래도 남겨놓고 굴복해서 굴종하는 가운데 칠십 년을 보내면 내가 다시 회복시켜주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실은 주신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그걸 아주 기분 나쁘게 받았습니다. 우리 보고 바벨론에 굴복하라는 것은 우리 보고 죽으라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결론부터 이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도 이미 결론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 안 들었잖아요. 다 안 듣고 예레미야에게 돌 던지고 예레미야 감옥에 가두고 지하 감옥에 떨어뜨리고 예레미야를 어떻게 하든 모함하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내는 선지자들은 예레미야 다 손가락질하고 때렸습니다. 자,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그러한 위치에 있었던 예레미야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마음이 어땠을까? 자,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예레미야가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만나셨습니다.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가 네가 탄생하기 전, 이 전부터 그리고 너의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내가 이 마지막 때에 너를 선지자로 세울 것이다. 이 메시지는 어려웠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람을 세웠습니다. 근데 이 특별한 사람이 아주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특별한 사람 그러면 강인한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출중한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의외로 아주 연약한 사람을 세웠고 갈대처럼 마음이 연약하고 힘든 사람을 세웠습니다. 눈물이 많은 사람을 세웠습니다. 잘 우는 사람을 세웠습니다. 남자가 잘 울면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어, 남자가 저렇게 잘 우냐고. 우리나라에서도 문화가 그렇잖아요. 그 당시에 유다 문화 속에서도 그랬습니다. 남자가 저렇게 잘 우냐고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문화 속에서 울음이 많은 사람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두려워하지 마라. 팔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아니, 하나님 선지자 사역을 시키시면서 구원하리라부터 시작하시면 어떡합니까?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어려움이 많다는 뜻이죠. 대적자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환난이 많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너 구원해내리라. 보통은 물이 너를 침범치 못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네가 가는 곳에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오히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돕겠다. 그래놓고는 내가 너 구원하리라. 이 말은 뭘 암시하고 있습니까? 너 앞으로 어려운 일이 많을 거다. 환난 많을 거다. 고통스러운 일 많을 거다. 그렇지만 내가 너 구원해낼 것이니까 걱정하지 마라. 제가 오늘 읽지 아니, 우리가 같이 읽지 아니하는 일 장 마지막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도 또 이렇게 분명히 확인해 주셨습니다. 제가 읽, 읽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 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자, 보십시오. 친다고 그랬습니다. 안 치면 참 좋겠죠. 친다 그랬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너 고난 많을 거다. 너 그들 때문에 매맞을 거다. 너 그들 때문에 고생할 거다. 그들 때문에 감옥 갈 거다. 그러나, 그러나 칠 거다. 그러나 내가 너를 또 말씀하셨어요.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 너를 구원할 것임이라. 또 구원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아, 만약 제가, 저도 만약 이런 입장이라면 하나님 저 안 하고 싶어요. 자, 이런, 이런 사역은 저 안 하고 싶어요. 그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예레미야가 얘기했습니다. 저는 아이입니다. 저 말할 줄을 모릅니다. 저 감당하기 힘듭니다. 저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왜 스스로를 연약하다고 생각했을까요? 네, 기질도 있고 개인적인 성향도 있지만 일단 백그라운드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백그라운드 일 장 일 절을 가보면 스스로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근거가 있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인데 도대체 누굽니까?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예, 엘리의 자손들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의 자손입니다. 이 가운데 아비아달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나왔는데 아비아달이 솔로몬에게 쫓겨나서 대제사장직에서 쫓겨납니다. 쫓겨나서 어디로 가냐면 요 땅 아나돗으로 가서 거기서 낙향해서 살고 있는 제사장이 됩니다. 대제사장 직분을 가지고 있었던 집안이 쫓겨나서 그냥 일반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쉽게 얘기하면 낙향한 대제사장 집안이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던 집안입니다. 그런데 이 집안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뽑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참 아이러니하신 분이에요. 잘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의 집안, 홉니와 비느하스의 집안 하나님 저주하셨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그 저주가 이루어져서 대제사장직에서 다윗 때까지는 있다가 솔로몬 때 쫓겨나가지고 이제는 그냥 일반 제사장으로만 저 낙향한 시골 제사장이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예레미야를 뽑아서 갖다 쓰고 있으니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저는 아무것도 아니고 저는 하나님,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조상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징계받은 집안이고 그리고 생각해 볼 때 우리 집안에 자랑할 것이 없고 부끄러운 집안인데 그럼 저 같은 인생을 갖다가 하나님 뭐 하려고 쓰시려고 저를 갖다가 이렇게 하십니까? 그런 마음속에 항변이 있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고 하는데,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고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구원하고 내가 너를 돕겠다고 하는데 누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뽑힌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뽑아서 우리의 위치에서 우리의 할 일을 위해서 지금 이 시대에 놓고 있습니다. 어떤 일인지 다 다르죠. 저는 목회자니까 말씀을 전해야 되는 위치에 있고요. 또 여러분은 여러분의 위치에서 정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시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큰 사명을 갖고 여러분 지금 이 땅에 살아가고 계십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기도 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는 그러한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다 각자 다르죠. 기도할 대상이 다르고 내가 섬길 영역이 다르고 은사가 다르고 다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에는 예레미야와 다를지라도 그와 유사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에 그 필요한 곳에 놓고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방금 내가 일한 것이 열매를 금세금세 맺혀지지 않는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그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세워주셨습니다. 예레미야, 제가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열매 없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암울한 메시지를 전하면 열매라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있긴 했지만 별로 없었습니다. 손가락에 꼽을 정도만 있고요. 사람의 숫자를 얘기합니다. 나머지 다 등 돌렸습니다. 그래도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이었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 입으로 말씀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불렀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그를 덮어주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그는 울면서 울면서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우리 삶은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았던 예레미야, 모든 것이 망해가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욕심을 따라가고 정치가는 무능하고 욕심껏 사람들은 자기 욕심을 채우고 망할 줄도 모르고 빼앗길 줄도 모르고 자기 주머니 속에 집어넣고 있었던 그 시대, 암울한 메시지를 전해야 되고 회개하라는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 이 어려운 어깨가 무거워서 감히 가지 못하겠다고 항변하고 있는 이 예레미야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너를 구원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주님, 우리의 삶 속에도 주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예레미야만큼 어려운 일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고 때로는 힘든 일도 있지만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며 제자로서 이 땅 위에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살아가기를 소원하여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제 히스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